전투를 그냥 7분이나 끝내버리는 엑조디아님의 그
아, 좀.
당연하지.
무시무시한 파워. 아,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원빵컷.
일단은 여기 이제 신호를 건너야 되는데 지금 빨간불이니까 잠깐 여기서 기다리신 다음에. 네.
빨간색, 빨간 뭐야? 빨간 줄이 뭐야? 이거 좀 펴버리는 거야?
아, 꼬시면 안 되고요. 빨간불 때 멈춰 있어야 돼요. 저번에 제가 이 빨간불 때 건넜다가 감옥 간 거거든요. 예.
아, 위대한 특공대구나 이거.
네네. 초록불 됐다. 이제 가볼까요? 뭐야 저거!
야.
안돼! 엑조디아님!
뭐라 뭐라 비켜!
안돼!
뭐지? 뭐 쳤나? 아, 포켓몬 보러 가야 되는데. 아이씨, 빨리 가겠다.
아, 잠깐만, 아저씨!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아, 뭐야, 포켓몬 보러 가야 돼요.
아, 사람 지셨다! 아, 사람이 아니라! 저기요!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엑조디아님! 아, 잠깐만, 뭐지? 잠깐만, 심장. 심장 소리가 안 들려. 뭐야, 엑조디아님 죽은 거야?
엑조디아가 저런 걸로 죽을 리가 없잖아.
안 돼! 일단은 좀 도로니까 위험하니까 일단 옮기자. 일단 우리 집으로 옮겨야겠어. 엑조디아님, 일로 오세요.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씨. 무거워. 아, 일단은 여기 침대 눕혀놔야겠어.
벌차.
아, 뭐지 방금? 뭐지? 누가 잠깐만, 죽은 거 맞나? 잠깐만. 죽었네. 죽었네. 엑조디아님! 아, 뺑소니범 씨, 용서할 수가 없네. 우리 엑조디아님 내가 다 나 때문이야. 아, 바람이나 쐬야겠다. 내일 아침에 의사라도 불러야 되나? 아씨, 의사로 되려나? 엑조디아님 사람이 아닌데. 아, 정말 우울하다. 그래, 기도나 하자. 엑조디아님을 살려주세요. 이런다고 되겠어. 아, 뭐야? 저, 누구세요?
안녕. 내 이름은 유희지.
유희요?
기름 유해 질기 몸시 기름을 즐길 줄 아는 몸 이런 뜻이지.
헛소리세요.
여기 있다.
진짜 취객인가? 아이, 저기요, 저 지금 기분 나쁘니까 술 취했으면 조용히 집에 가세요. 아이.
너 나한테 기대하면 안 되는 몸이다.
뭔데요?
너에게 희망을 줄게.
희망이요? 무슨 희망을 준다는 거야? 뭐야?
요걸 받아!
이게 뭔데요? 죽은 자의 소생? 이게 뭔데요?
그걸로 엑조디아를 살릴 수 있다.
뭐요?
난 이만 뿅!
뭐야, 저 못생긴 년. 뭐야, 저 못생긴 건. 뭐야, 방금. 뭐지? 둘이 지금, 근데 잠깐만, 이거 꿈이 아닌데? 잠깐만, 죽은 자의 소생? 그걸로 엑조디아님을 살릴 수 있단 말이야?
버섯소가
일단은 믿어야 본전이니까 일단 한번 해보자.
처음이라서 일어난 거여서 짜증 안 내.
죽은 자의 소생. 마법 카드.
버섯소가 뭐야, 너? 너 왜 줄어있어, 피?
그래!
오, 왔다.
일단은 나도 자야겠다.
얘입니다. 그리고 소가
나도 자야 되는데 엑조디아님 일찍 누워서 잘 수가 없네. 일단 옮겨 살짝 목을 비틀어 볼까?
크리퍼가
뭐지? 엑조디아님?
깨꼬닥.
죽은 거 확실한데? 한번 때려볼까? 아파! 뭐지 방금? 아파라는 거 같은데? 일단 엑조디아님 똑바로 누우세요. 일로 오세요. 아,
그래.
뭐지? 아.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해보죠.
그럼 엑조디아님 옆에 저도 같이 잠들겠습니다.
크리퍼, 티렉스, 좀비, 스피노사우루스 싸웁니다.
선생님 살아계신가요 혹시? 그러면은 한번 잠들어볼까?
좀비 피그맨, 갈리미무스.
아침, 아침. 아, 찾았다! 아, 상쾌한 아침이 아니라 엑조디아님!
이거는 엘더 가디언,
자, 이 죽은 자의 소생.
첼로.
잠깐만, 이걸로 살릴 수 있다는 거지?
물속에 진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가본다, 해본다. 엑조디아님! 일어나주세요! 죽은 자의 새끼야!
얘 새 거라서 잘 되네요. 오, 얘 보트에 탔다! 죽여야지.
엑조디아님!
뭐야?
아니, 제가 하는 집입니다요.
그래?
아니요, 살아나셨군요. 방금 죽다 살아나셨어요, 엑조디아님.
아, 좀 찍기 힘든 것 같더라. 아,
허스크.
이다음에 그 카드
허스크가
이거?
예.
뭐냐,
주세요. 엑조디아님.
얘가 품푸스고 나토스 맞죠?
아니요, 여기 있습니다.
그럼 가디언이 모사사우루스입니다.
네, 저기요!
여러분.
유신! 유신! 진짜 아까 타는 건가? 손해였나? 감사합니다, 유신!
모사사우루스.
엑조디아님, 제가 어떻게 사고 당하셨냐면요.
엄청난 녀석이죠.
햄버거를 먹으려고 길을 건너던 도중에 어떤 포켓몬 덕후 그 자동차 포켓몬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상한 지우 코스프레한 이상한 사람이 포켓몬 빨리 봐야 된다면서 초콜인데 엑조디아님을 뺑소니 치고 그냥 가버렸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포켓몬을 타고 다니는 지옥 코스프레하는 이 망나니 놈을 이거 내가 죽여버리면 된다 이거지?
스켈레톤.
아니요, 죽일 수는 없어요. 이미 도망가 버렸거든요. 저희 근데 오늘 얼른 먹고 햄버거나 먹으러 가요.
갈리미무스, 소갑,
그래, 그래.
소도브라키오, 젤시가, 벨로키랍토르, 스켈레톤의 딜로포사우루스. 진짜 싸우면 얘가 독 걸려요.
가만히 좀 해, 임마. 다 알았어.
좀비 피그맨 알 것 같고, 버섯소, 박쥐 이렇게 싸우죠.
어?
렉 걸리니까
빨리 가, 빨리, 빨리. 나
근데
전 바로 갈게요.
배고파.
엑조디아님보다 강한 카드가 있을까요?
없어. 야, 내가 이렇게
있어, 이 조크야.
그래요?
내가 나보다 뭐 알아?
엑조디아보다 더 강한 애가 있지. 바로 조크다.
아, 그건 그런데 그러면 엑조디아님만한 카드는 없는 거네요?
당연하지.
아닌데 조크 있는데.
여러분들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저거 하면 진짜 제보에서 조크라고 한다.
아시죠? 아, 그렇구나. 진짜 세시구나.
당연하지.
멋있다. 자, 이제 빨리.
내가 여기 짱이야, 이크.
비행기.
그러면 저는 최고 센 카드를 얻은 거네요?
야, 나 배고픈데 지금 쓰면 20개 먹을 수 있거든?
네. 12개나 하지 않으셨어요?
배고프잖아. 하루 꼬박 세웠잖아.
어제 여기서 사고 당하셨거든요, 엑조디아님.
여기야?
네.
아, 이금에 포켓몬 자식 이거 만나기만 해. 다 부숴버려.
잠깐만! 저놈 다시! 잠깐만요! 멈추세요!
야, 멈춰! 아, 깜짝이야!
멈추세요. 저기요.
왜요?
어제 사람이 아니라 이상한 지셨죠?
왜요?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저거?
하여튼 지셨죠?
몰라요 저.
엑소디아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뭔데?
저 뺀소리 한번 날려주십시오.
아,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어!
어. 바로 또 게임에서 승리해버렸네요.
아, 뭐예요 이런 게임 over 어?
그러면은 저희 햄버거 먹으러 가요.
문 잠겼음.
뱀뱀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어우, 야, 씨, 깜짝아. 일단 여기서 끝!